내가 뽑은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과 나라 top 10. 1위는 한국, 사람들의 죽은 입맛도 살린다는 불고기와 삼겹살, 전 세계 젊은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떡볶이와 김밥으로 유명합니다. 2위는 일본, 신선한 회와 다양한 스시, 라면과 일본 전통 음식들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3위는 프랑스로 프랑스 정통 크로와상, 바게트 등이 유명합니다. 4위는 멕시코, 타코, 브리또, 케사디아 등이 있습니다. 5위는 인도로 커리, 난, 촐레바투레 등의 다양한 요리로 유명합니다. 6위는 중국 탕수리지, 차오판, 춘권 등이 유명합니다. 7위는 태국, 태국 음식의 대표가 팟타이와 그린커리 등이 유명합니다. 8위는 스페인, 하몬 이베리코, 빠에야, 아로스 네그로, 호야비르라, 생이번, 몽쿠츠 등의 다양한 스낵이 맛있는 나라로 유명합니다. 9위는 미국 햄버거, 핫도그, 스테이크 등의 다양한 음식이 인기가 있습니다. 10위는 이탈리아로 피자와 파스타는 물론이고 맛있는 디저트와 커피로 유명합니다.